사월 구일 토요일, 나를 깨워주는 칠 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자녀들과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육체적, 정신적, 그리고 영적인 회복을 주시옵소서. 특히 아이들이 회복된 이후에 보육원, 유치원, 그리고 학교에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오히려 하나님의 가족을 경험하고 서로 돌보고 섬겨주는 사랑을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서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함께 하나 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담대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의 기시다 후미오 수상과 정부 관리들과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일들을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그들의 결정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한국의 대통령 선거가 끝난 이후에 혼란과 갈등에 빠지지 않고 더 좋은 공동체가 되도록 힘과 마음을 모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주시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민족들의 좋은 이웃이 될 수 있는 동반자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그리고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영토가 보전되고 이상적 중립국 지위를 확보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이 속히 종식되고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영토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목회자들, 성도들, 선교사들의 신변 안전을 지켜주시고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웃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크라이나 난민들, 부상당한 군인들, 민간인 희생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세계 교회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구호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미얀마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극심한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오니 그 땅에도 자유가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게 하시고 펼쳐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코엔 간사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건강을 잘 지키며 설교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잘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에 계신 아버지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매일 가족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엔 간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항상 깊은 말씀의 묵상과 기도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사랑과 지혜와 감사와 감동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영성을 주시고 마음과 몸의 건강을 주시옵소서. 모든 설교를 잘 준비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뜻을 잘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로 자매, 이 자매의 친구가 되어 잘 케어하고 구령의 열정과 지혜로 좋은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장로 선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장로가 세워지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줄 아는 믿음의 리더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에 부끄럽지 않은 가정과 세상 속에서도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리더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좋은 리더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매달 두 번째 토요일에 지역사회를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다세대 식당 기타용 니고가 시작이 됩니다. 이 지역사회에 필요한 부분들을 찾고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지혜를 얻게 하셔서 지역사회와 함께 힘을 모아서 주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다세대 식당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다세대 식당을 통해서 지역사회와 함께 할 수 있게 하시고 지역에 있는 어려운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게 해주시며 그로 말미암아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발을 내딛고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사역하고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교제함을 통해서 빛 되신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문이 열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와 떨어져 멀리서 공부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떨어져 공부하게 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히 이번에 대학에서 공부하기 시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공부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하는 가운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품은 뜻이 있어서 부모와 멀리 떨어져 공부하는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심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서 군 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떠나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동행하게 하시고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아프신 부모님을 위해서, 형제 자매를 위해서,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주 고난주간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다시 살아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있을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교회에서 여러 모임과 예배 모임에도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과 일정의 변경 속에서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영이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그리고 영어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배마다 말씀을 전하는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을 잘 전하고 듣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 기울여 듣고 결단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블레싱부, 그리고 중고등부의 예배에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번 주일에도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우리 모두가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특히 우리 자녀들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도 집중할 수 있게 하시며 부모와 함께하는 예배를 통해서 신앙이 아름답게 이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이십일, 이십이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에서 사십삼 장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사십 장에 있는 말씀들을 몇 구절 읽으려고 합니다. 이사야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그리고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심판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장부터는 위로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게 됩니다. 희망의 말씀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십 장 일 절에 너희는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위로하여라, 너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장까지의 분위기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이사야에 있는 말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 그 말씀들 몇 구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있었던 심판의 메시지, 심판 이후에 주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사십 장, 사십일 장, 사십이 장, 사십삼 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몇 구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주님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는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지칠 줄 모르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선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데리고 왔으며 세상의 가장 먼 곳으로부터 너를 불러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의 종이니 내가 너를 선택하였고 버리지 않았다고 하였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너에게 화를 낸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며 당황할 것이다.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자들처럼 되어서 멸망할 것이다. 네가 아무리 찾아보아도 너에게 대적하는 자들은 만나지 못할 것이며 너와 싸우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될 것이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나의 종을 보아라. 그는 내가 붙들어주는 사람이다. 내가 택한 사람, 내가 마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가 뭇 민족에게 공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으며 끝내 세상에 공의를 세울 것이니 먼 나라에서도 그의 가르침을 받기를 간절히 기다릴 것이다. 나 주가 의를 이루려고 너를 불렀다. 내가 너의 손을 붙들어주고 너를 지켜주어서 너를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할 것이니 네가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고 감옥에 갇힌 사람을 이끌어내고 어두운 영창에 갇힌 이를 풀어줄 것이다. 나는 주다. 이것이 나의 이름이다. 나는 내가 받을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지 않고 내가 받을 찬양을 우상들에게 양보하지 않는다. 전에 예고한 일들이 다 이루어졌다. 이제 내가 새로 일어날 일들을 예고한다. 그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다. 내가 너를 속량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건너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네가 불 속을 걸어가도 그을리지 않을 것이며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다. 너의 구원자다. 내가 이집트를 속량물로 내주어 너를 구원하였고 너를 구속하려고 너 대신에 에디오피아와 스바를 내주겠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 너를 사랑하였으므로 너를 대신하여 다른 사람들을 내주고 너의 생명을 대신하여 다른 민족들을 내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동쪽에서 너의 자손을 오게 하며 서쪽에서 너를 모으겠다. 북쪽에다가 이르기를 그들을 놓아 보내어라 하고 남쪽에다가도 그들을 붙들어 두지 말아라. 나의 아들들을 먼 곳에서부터 오게 하고 나의 딸들을 땅끝에서부터 오게 하여라. 나의 이름을 부르는 나의 백성, 나에게 영광을 돌리라고 창조한 사람들, 내가 빚어 만든 사람들을 모두 오게 하여라 하고 말하겠다. 너희는 지나간 일을 기억하려고 하지 말며 옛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이 일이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에 길을 내겠으며 사막에 강을 내겠다. 들짐승들도 나를 공경할 것이다. 이리와 타조도 나를 찬양할 것이다. 내가 택한 내 백성에게 물을 마시게 하려고 광야에 물을 대고 사막에 강을 내었기 때문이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라고 내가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